무, 슈퍼.
야, 설채이!
왜?
너 퉁명스럽게 그렇게 말하지 마. 왜 아니 언니? 이렇게 해.
<laughs> 아, 말투 똑같았다. 채이 평소랑.
왜 아니 언니?
너 뭐해?
나 지금 당근밭을 늘리려고 흙을 좀 캤어.
잘했어.
<laughs>
<laughs> 억할하려 했는데. 다시 내가 계속. 숯도 가와.
어?
숯! 숯!
아까 다 줬잖아. 또 줘?
어!
아, 나 진짜 언니 나무가 없어?
<laughs> 채이야. 방금 살짝 패드립 느낌 났어.
<laughs> 아니, 나무가 없냐는 게 왜 드립이야?
몰라, 갑자기 기분 더러워졌어.
<laughs>
뭐야?
미안해. 아니, 근데 나무가.
<laughs> 아, 나도 인챈트 도끼 쓰고 싶어.
<laughs>
씨발, 광부들만 인챈트 도끼 써? 왜 요리사 농부는 맨날 족같은 도끼 터지면 다시 만들고 터지면 다시 만들고 이지랄 해야 되는 거야?
인챈트 해, 임아니. 왜 누가 못하게 했어?
그런 반응을 원했습니다. 야, 뭐라고?
완전 표독.
설채이?
아, 아니야.
더 씹으려봐.
아니야.
너 뭐라고 하려 했어, 더.
완전 표독해. 아니 언니 끝. <laughs>
너는 평생 기본 도끼 써, 알았지?
싫어? 그러면 언니 숯 적게 다 갖다 줄 수밖에 없어.
그렇네?
<laughs>
<laughs> 아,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달아, 진짜.
잠깐만, 육지 갖다 놓고 만들어줄게.
안겨 언니 오늘 뭔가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요?
고양이가 아무 데에나 똥 쌌어요?
<laughs>
당연히 고양이 그런 리 없고.
아니, 임아니.
네?
우리 고양이는 똥 아무데나 안 쌉니다. <laughs> 임아니가 키우고 싶어하는 고양이가 딱 우리 집 고양이더만.
커여워. 안겨 언니네 고양이가 내 원업이야. 개 커여워.
어떻길래?
개 씹 뚱띠 고양이거든?
<laughs>
뭐야?
존나 뚱뚱해, 그냥. 어떨 때 보면 못생겼는 고양이. 근데 안겨 언니네 고양이가 딱 그래.
맞아, 맞아.
계속 하염없이 예쁘지만 않아.
회색털 털 맞죠?
어떨 때 보면 못생겼어.
회색털.
어, 맞아.
이게 반만막이야?
됐다.
그냥 조뚱땡 그 자체.
언니 이거 나 방송에서
진짜 전보 뚱땡. 내가 본 고양이 중 가장 뚱땡.
궁금하지?
근데 원래 고양이들도 성격 이렇게 유전되지 않을까?
근데 다들
엄마 아빠가 온순하고 개냥이면 아가들도 온순하고 개냥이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언니가 키우면은 완전 성격 나쁘겠다.
유전돼.
닥쳐, 너 말 걸지 마.
예, 좋아요.
야야야! 아니 이지상, 너 지금 우리 검은 농협 애들한테 뭐 받았어?
하지 그래. 양배추 받았다 왜?
왜 받았어 그거?
샀어 임마.
얼마에?
정직하게. 원가에 개새끼야.
얼마에 샀냐고.
300원 개당 300원.
잘 쌌다.
몽둥이 집어넣고 얘기해. 아, 흉악하네 여기 아주 분위기가.
알았어. 아유, 미안해. 야, 이자 모치야, 너네 지금 구할 수 있는 장비 필요한 거 있어?
네. 응, 지금 우리 다 에갈린 쓰고 있지요.
저희는 일단
아, 그래? 그럼 딱히 필요 없어?
아직은 필요 없지요.
그럼 다음 던전 장비 구해주면 되지.
아, 좋지요, 좋지요.
좋아요.
너 텔포는 있니? 텔포? 너 해. 너도.
아, 고맙지요.
미쳤지요.
너희도 하고 그 농작물을 전부 나한테 갖다 바칠 필요는 절대 없다. 알았지? 그럴 필요는 없고 그냥 생각나면 주러 와. 그냥 아 이거 한 세트 정도 줘야겠다 이런 느낌. 너네 먹을 거 다 먹고 살아. 알았지? 그리고 그렇게 농작물은 무조건 300원에 팔아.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300원에 팔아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주는 건 밀 위주로만 주면 돼.
그리고 호구는 아니.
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너네 호구 절대 호구 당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네.
나 뭐 하면 돼? 너 마크가 너무 재밌어. 뭐 하면 돼?
해야 될 거 있어, 해야 될 거 있어요.
뭐 할까, 뭐?
표 칭찬.
표현 너무 잘하고 있지, 항상. 어?
회장님, 왜 아니 언니는 칭찬 안 해줘요?
이 말이 시작했잖아, 방금.
뭐 해주는데요?
그랬어요?
뭐 해주는데요?
임아니 잘하고 있어. 임아니 잘하고 있어. 일단 나 사냥꾼 전직해 마라. 그거에 정해줘.
해야지, 해야지.
네. 해야지, 해야지.
굳이 할 필요 있나? 맨날 밖에서 노가리 까는데?
지랄하네, 씨발년이. 와, 나 존나 서운하다, 씨발년, 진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내가 자주 광고를, 야, 안겨야.
성태 오빠.
아, 진짜 나 서운해. 나 진짜 이런 말이면 나.
성태 오빠. 그러니까 나는 내가 돌려서 말하는 거야, 성태 오빠. 이거 있어. 스노우볼이 굴러간다? 만약에 성태 오빠가 돈 들여서 냥꾼이 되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업글했는데 뭐함? 일 안 함? 돈 벌러 안 가?
아니, 안 그러던데?
이러면서 억까한다.
뭐라는 줄 알아, 사람들 다? 너희 팀 길드원은 다 5차인데 너만 왜 3차임? 너는 왜 3차임? 다 그러던데?
누가 그러는데? 누가 그랬다는데? 킴성태? 하지마, 돈 아까우니까.
나 할 거야.
아, 팩트야, 팩트. 진짜 돈 아까워요.
할 거야, 할 거야. 나 더 열심히 파밍하고 있어.
아씨, 굳이 불통이야.
회장님.
야, 4차 승금 얼마 들어?
50만 원.
근데 50만 원 좀 아깝긴 하다. 나 나중에 할게.
아, 하지마, 하지마.
바람 판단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아니요, 여러분, 반가, 반가. 뭐가 또 팔 드러내니까 또 야하다고 하려고?
뭔 소리지?
끝에 방송이에요, 오늘. 오늘 오랜만에 팔을 좀 내놨습니다, 진짜. 할머니 거 훔쳐온 거 아니고 제 옷이고요. 포대자루 아니야. 이거 그냥 나시야. 왜 그래, 너희들. 이 옷을 돈 주고 샀냐니. 이거 린넨으로 된 아주 커여운 저 나시야. 앞치마 아니에요. 황토방은 아니에요. 제 옷이에요. 제 옷이에요. 옷이 잘 쓸 것 같다고요? 진짜 너희들 자꾸만 내 옷으로 놀리면 시끄럽고 검은 겨털 겨드랑이 한번 보여줘. 여기요.
아니 근데 이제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죽이고 이럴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이제 음식이 많이 필요한데 요새 양고기 수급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말을 해봤자 지겹다고 생각하고 잔소리로 듣고 그렇기 때문에 나 이런 식이면 밥 못 줘. 나 말했다? 밥 못 줘. 진짜야. 모두가 도와줘야 돼. 양고기 구하러 가자. 약간 이렇게 은근슬쩍 한마디에 정도 할 수 있잖아. 혹시 양고기 구하러 가는 건 어때? 이렇게. 리모컨질 한다고 강퇴한다고? 내 방에 그런 채팅 존나 많은데? 이 자식들 봐라. 아가야 아가야 하면서 <laughs> 강퇴당한다고요? 저 새끼 임아니 빙의했네 이런다고?
아니님.
곽하늘님,
네.
강아지 똥을 들고 계시네요.
<laughs> 강아지 똥이라뇨. 그래도 던전에서 유일하게 믿을 만한 제 친구라고요.
각하늘님, 마인드 조사하겠습니다.
네.
현재 생활 직업 뭐죠?
저 광부랑 대장장이요.
광부랑 대장장이. 그럼 보통 지하에 있는 시간이 많은가요?
네.
지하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밥이 왜 필요하죠? 지하 광질을 할 땐 침대컨이 가능합니다. 당신은 식충이십니까?
그거 저 아니님이 주는 밥 먹고 싶어요.
그런 아부 저한테 안 통해요. 지금 저 아주 단호한 거 안 보이세요?
모르겠어요. 그냥 먹고 싶어요. <laughs>
제가 진짜 이렇게 안 드리는데
하늘에서 수박이 떨어지잖아. <laughs>
먹고 힘내주십시오, 각하늘님. 매번 이렇게 드릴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명심하세요. 일주일치 드린 거예요.
일주일치요? 그렇네.
그런 애가 아니라
밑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금방 사라진다고요.
알겠습니다. 다 드시면 또 말씀하세요.
<laughs> 제 조그만 성의예요. 받아주세요. 저에게 지금 한 푼이라도 급합니다.
아니 돈이 없다는데 저한테 왜 주세요?
광질해오느라.
저 개 십부자예요. 죄송한데. 저 지금 딱 보면 부티나 보이지 않아요? 명품 휘감은 거 안 보이세요 지금?
어디가 명품이지?
일단 지팡이부터가 다르잖아요. 당신 강아지 똥 같은 걸 들고 있고 제 지팡이는 용머리가 달려있잖아요.
아니님, 근데 그거 아세요?
뭐요?
제 모든 광물은 거기로 들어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 빠방하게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 지팡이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 강아지 똥 들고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 똥 들고 있어.
각하늘씨, 각하늘씨, 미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보이는 모든 양을 다 척살하고 양고기를 20개 정도 가져오세요.
어? 지금 드릴게요.
어?
양고기 20개요?
아니요, 전부 주세요.
네네네, 드릴게요.
잠시 각하늘씨, 당신 후구예요?
네. 네.
내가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데 빚까지 지면서 저희에게 충성을 맹세하지 마세요. 저희는 그런 걸 원하지.
싫어요. 제 마음이에요.
당신 마음인데 음식은 왜 달라 하는데 음식 달라 하는 건 그럼 괜찮고 저 갖다 주는 건 좋으십니까?
야, 손오공. 어? 조용히 해라!
저기 이리 오세요.
혼났어.
저 양반 지금 심기가 불편할 만해요. 왜냐면 자기만 구강이었는데 킴성태도 구강을 어제 찍었거든요. 그래서 매우 심기가 불편해.
나쁘네, 나쁘네.
입술이 뚱뚱해졌어. 아주 안 본 사이.
입술이.
양고기를 가져다 주셨으니까 포상을 드립니다.
선물 해볼.
이건 진짜 아껴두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미친.
아껴두세요.
감사합니다.
아껴두세요, 각하늘 씨. 그건 체력 달았을 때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또 뵙시다.
각하늘 씨, 모든 사람들한테 전달하세요.
악수. 네.
임아니에게 양고기를 갖다 주면 매우 좋아한다.
밥을 준다. 오케이, 오케이.
밥을 준다. 저 갑니다.
빠빠.
성이 각시야, 근데? 나도 몰라. 야, 오늘 남정네들이 없는 날이야.
아, 아, 그러네.
오늘, 그래, 오늘 싸패, 성태, 컵이 없다고.
다 없네.
좋다.
여자들만 있네.
자유다.
그러네.
오늘 디코가 아주 꽃밭이야, 꽃밭.
분내난다, 분내나.
화사하다 화사해.
야야, 우리 헌팅 가자, 헌팅.
네.
개 좋아.
너희들 그거 알고 있어? 여기서 결혼하면 집을 안 지어도 된대.
뭐야? 뭐야?
유아글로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글쎄.
둘이 한 집에
아니 게시판에
세금 면제야?
같이 사는 거예요?
건축물
한 집에 같이 사는 거지.
개쩐다. 집 안 짓는 거 말고 다른 혜택은 없나요?
집을 안 짓는 거 자체가 근데 세금을 절반으로 나눠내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닐까?
세금이 또 막 그렇게 것 같아서
현단아 사원은 그래서 결혼을 안 하고 싶다는 건가?
별 생각이 없습니다.
오, 그렇구만. 나는 홍기가 가득 찼어, 지금.
허허.
난 홍기가 가득 차버렸다고.
<laughs> 그럼 임시한번 먼저 갑시다.
나는 꼭 결혼을 할 거야. 난 시즌1 때 결혼을 못했거든, 사실.
꼭! 아니 언니, 그럼 나랑 결혼할래? <laughs>
어, 뭐야! 은뿌야, 미안하지만 너랑은 안 해. 난 남자가 좋아.
혹시 어떤 스타일 원하십니까, 임사부? 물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네.
나 늠름하고 아주 강하고 일도 잘하고 야물딱지고.
저 튜브, 저 튜브, 저 튜브.
이거 완전 사페님인데? 아니야?
그치만 사내.
망고 언니, 사내 결혼은 전 안 할 거예요.
어? 사페님이 만약에 우리 길드가 아니었으면 후보에는 있었어?
그건 망고 언니겠죠. 망고 언니 배 튀어나온 남자 좋다면서요.
<laughs> 아니.
그치만 사페님은 배만 튀어나오지 않았다고.
와, 싸패 오빠한테 다 말할게요.
그럼 어디가 튀어나온대?
그니까.
아니, 그 여러 방면으로.
이거 코코가 농사 캐면 두 개씩 나와?
응.
내가 캐면 안 되겠네.
수리키즈님 별풍선 54개 고마워요. 대성공 X3.
아, 너가 해도 돼.
제발! 대성공! 와!
수리키즈님 별풍선 54개 고마워요.
와, 야채적 대성공!
대성공 X4.
이게 제일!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나 돈 복사하는 거 보여줄게. 이게 나야, 얘들아. 이게 나라고!
수리키즈님 별풍선 54개 고마워요.
니는 왜 안 물었냐고? 그러니까 이게 야수의 심장이라는 거죠, 여러분.
돈복사 임사부 시오드.
하여자들, 하남자들, 하요리사들은 이 64개가 실패하는 게 두려워서 30개 찔끔, 10개 찔끔 이렇게 만든다는 거야. 난 근데 64개 그냥 갈기잖아. 난 갈겨. 64개 탄 음식 나와도?
피서갈 시간님 별풍선 10개 고마워요.
겨털 진짜 안 보여드리는데.
겨털은 진짜 안 보여드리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겨털에 엘라스틴 하셨나봐요.
아, 네. 고데기도 돼가지고 고데기도 살짝.
내가 본 겨털 중에 제일 길고 윤기 난다.
그죠? 겨털 미인. <laughs> 밥 시키겠습니다.
제가 오늘 얼마나
애덩이.
사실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 빼자 소문 다 알았어 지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laughs> 예.
아, 불고기 와퍼.
그래. 고마워.
이거 다이아는 나중에 커비한테 해달라고 금이 제일 필요하다. 금만 해달라 해. 너무 많이 해달라 하면은 돈 받으면 만화가 안 받겠지만은.
불고기 와퍼가 근데 진짜 개커요.
내가 쓱 내 촌지 좀 넣어줄게. 감자튀김.
세덩이, 금 세덩이니까 몇 개 나오는 거야? 얼마 나오려나? 64 곱하기 3.
저 길드 부지에
200 몇 개?
오이 피클 추가 안 했어.
필매형이 지었다면 뭐를.
싱크홀 만들었대, 싱크홀.
근데 뭐 악의를 가지고 그러신 것 같진 않고 그냥. 근데 임아니 씨 10만 원만 주세요. 아, 이따 밥 먹고 만나서 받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
결국 그렇게 됐네.
우리 옆 길드는 벌써 배를 다 지어놨는데 저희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노예가 되는 건가요?
그래서
찾으러 가야 한다는
그게 왜 문제죠?
것이. 우리는 스페셜리스트 찾으러 가고 협력업체가 만약에 도와준다고 얘기가 된 거라면은 땅이 지금 파져 있어서 거기 정리도 해야 되고.
많이 파져 있나요?
네.
<laughs> 언니 아직 못 봤구나.
진짜 그냥 싱크홀이에요.
한번 가서 봐봐. 좀 웃음 나오긴 해.
그런가요?
<laughs>
예, 그러면 그냥 내주셔요.
불고기 와퍼.
아니 그리고 10만 원도 좀 오바긴 해. 저희가 보수를 진행하고 뭐라고 뭘.
그치, 좋게 넘어가려는 거지.
인력을 쏟아붓기가 좀 그럴 것 같아요. 저희 10명이 다 쏟아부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스페셜리스트에. 응.
예.
저는 매우 찬성합니다.
예, 예.
응.
근데 우리 배 띄울 거면, 어차피 배 띄울 거면 파놓고 돈 모아서 거기에다가 해. 우리 배 지는 거 아니야?
되질 거야. 우리 아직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
맞아, 사실 너무 너무 그렇게 봐. 확실히 안 해도 될 것 같지. 뭐가? 그 물 겉에만 두고
난 지금 시청자 모드야.
응.
거기 이제 물처럼 해놓고 배 띄우고.
숫자 41.
망구가 된다 했으니까 있겠지?
아니, 어라?
그렇지 않을까?
어, 뭐야 이거 언니 잠깐만.
나 달분.
수정. 아, 수정이래. 로비.
별 차이 안 나?
모르겠어. 유도 없다. 어, 여기도 있다. 다행이다. 고마워.
버거킹 감자튀김 내 스타일 아니야. 나는 맘스터치 감자튀김을 좋아해. 짜자잔. 이거 먹어요. 아이고. <laughs> 미안합니다. 아, 이거 언젠가부터 sweet chili 소스가 이렇게 팩으로 줘. 나 이렇게 까는 게 좋은데 이렇게 탁 찍어 먹.
미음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휴. 한 입에 먹어야 제맛. 인정?
저 맘터 커플 치킨 세트에 감튀 추가했습니다.
꼬리를 왜 먹어? 싫어. No.
무, 슈퍼방구님 에드벌룬 5개 고마워요. 많이 먹으면 응가하니.
자, 불고기 와퍼 세트에다가 슈림프 추가.
너 MBTI T야?
<coughs> 41분이야. 오케이. 자, 이제 빌드 하우스를 정해야 하는데.
네. 그러네. 우리 오늘 섰다도 쳐볼라 했는데.
그니까 우리 오늘 원래 남자들이랑 소개팅도 했었어야
쳤다 쳐. 가서.
하고 5분
되는데.
그니까 내가 출근 안 한다 했잖아, 얘들아.
남았는걸?
내가 <laughs> 아니야, 내가 와서 니들이 지금 이거 파밍하고 있는 거야.
안겨 언니가 늦게 출근해서 그런 거예요. 일찍 출근했으면.
내가 안 왔으면 니들 소개팅하고 지금 섰다 치고 있었을 거야. 내가 와서 그래. <laughs> 저 이제 늦게 출근하는 거 인정이죠, 여러분들?
아니요.
잔업을 많이 주지 않기 위해 늦게 출근하는 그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임아니 씨?
일거리를 주세요. 일거리를 주지 않으면 전 집구석에 처박혀서 농사만 해야 돼요.
살아남는 방법이었구나.
제발.
루비 다이소.
나이스!
다이소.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